이제 여호수아 10장의 말씀을 마지막까지 다 읽었는데 오늘 이 말씀은 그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 어제 이렇게 다 죽죠, 그죠? 굴에 숨어 있다가 잡히고 다 죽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가나안 남부 남쪽의 지역 그 지역을 완전히 정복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의 가나안 남부 지역 이 정복이요, 계속 그냥 손쉽게 하나 하고 쳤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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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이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금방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는데 아마 최소한 몇 개월은 걸리지 않았을까 다들 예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은 좀 한 번에 다 끝난 것처럼 간략하게 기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있잖아요. 그거는 이스라엘이 그 남부 지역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큰 장애가 없었다라는 것을 암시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시간 말씀 듣기 전에 이렇게 축복하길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부를 지역할 때 큰 장애가 없이 이렇게 쉽게 손쉽게 정복했던 이 내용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정말 어떤 장애가 있어도 쉽게 그 장애들을 이겨낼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길 소망하고, 더 나아가서는 그런 장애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지 않는 은혜가 있게 되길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장애도 없었으면 좋겠고요. 또 설령 장애가 있다 한들 그 장애가요 쉽게 하나님 앞에서 물러가게 되는, 넘어지게 되는, 무너지게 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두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먼저 30절 말씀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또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하나님께서 붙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32절도 보면요, 하나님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43절 전에 42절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뭐 했다고요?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지금 읽어드렸던 말씀뿐만이 아니라 이 내용들, 장면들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원칙에 따라서 끝까지 성실하게 싸우고, 또 여호수아가 그들을 지휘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이 뭐 어제 말씀뿐만이 아니라 오늘 읽은 말씀처럼 가나안 남부의 그 사람들을 정복하는 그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누가 도와주셨기 때문이라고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친히 싸워주셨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 이길 수 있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여호수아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우리가 다윗 왕 너무나 잘 알잖아요. 다윗 왕도요, 거의 모든 전투에서 이기잖아요. 진 적이 없죠, 거의. 근데요, 다윗이요, 시편에서, 아니 또 사무엘상에서 보면 고백하는 게 뭐냐면, 전쟁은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네, 하나님께 속했다고 고백해요. 하나님께. 전쟁은요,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이게 근데 이 성경을 보면서, 지금 뭐 우크라이나와 뭐 러시아의 전쟁, 뭐 또 지금 뭐 끝났죠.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이것도 다 하나님께 속한 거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에게 적용을 한다면 어떻게 적용이 되겠습니까? 우리 성도들이 당면하는, 매일매일 직면하는 그 영적 전쟁의 그 승패는 누구에게 달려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거죠. 우리의 힘으로요, 사탄, 영적 존재요, 이길 수 없어요. 아무리 우리가 능력이 뛰어난다 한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그 영적 전쟁에서 당연히 뭐 할 수 있는 겁니까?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전쟁은요, 하나님에 의해서만 승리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 사실을 뭐 잘 알 것 같아요. 그죠? 뭐 늘 얘기했으니까. 근데요, 여기에서 멈추지 말고 한 가지 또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당연히 전쟁에서, 전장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거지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위해서 싸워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영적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이렇게 고백한다 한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으면 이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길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이길 수 없다는 얘기예요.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는데 어떤 사람들에게 승리를 주시냐? 자기 백성에게 승리를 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편에 선 자들에게 승리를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본다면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누구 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 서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요, 아무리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한다 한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면 이깁니다, 이렇게요 외친들 기도한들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 편에 서 있지 않으면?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으면. 네. 지금 내 모습이, 나의 삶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인가?
하나님 원하시는 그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라는 고백이요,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요 적용되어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늘 하나님 편에 서 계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백성의, 하나님의 자녀의 그 모습으로 오늘 하루도요 변함없이 살아가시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40절을 보면요 이런 말씀을 있어요. 우리 40절 말씀은 좀 길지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아멘. 이전에 모세에게 말씀하신 거죠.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그들을 진멸할 거다, 진멸해야 된다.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가서 정복전쟁을 할 건데 하나도 남김없이 다 죽여야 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명령하셨어요. 근데 지금 읽었던 것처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마지막 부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됐다는 얘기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를 통해서 지금은 여호수아 시대지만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가면은 다 진멸해야 된다 라는 말씀이 지금 여호수아 시대에 와서 가나안 땅에 정말 와서 어떻게 하게 되었다고요? 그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뭐대로 이루어졌다고요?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보면요, 그 12명의 정탐꾼이 이야기한 것처럼 이 가나안 족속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훨씬 더 강한 존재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에서 싸움을 해봤으면 얼마나 했겠습니까? 근데 이 가나안 족속들은 도시국가란 말이에요. 물론 자기들의 그 이익에 따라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맹을 맺기도 하고 그 경쟁의 관계도 있었겠지만 이들이요, 전쟁을 안 해봤겠냐는 거예요. 분명히 해봤을 거란 말이에요. 전쟁에 능한 사람일 수도, 능한 존재일 수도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정말요, 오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네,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것처럼, 아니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것처럼 그 말씀대로 뭐 했다고요? 되었다는 거예요. 뭐대로 되었다고요? 말씀대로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우스갯소리로 야, 사람이 말로는 무슨 말을 못하냐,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겠습니까? 말을 그럴듯하게 하지만 우리가요, 그 말한 것처럼 할 수 있는 일들은 한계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성경에도 분명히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고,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은요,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우리가요, 해야 될 게 뭐냐면요, 뭐 주일 말씀에도 그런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적이나 뭐 눈에 나타나는 현상을 쫓아다닐 게 아니에요. 우리는요, 그런 것을 쫓는 존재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요, 무엇을 믿어야 되는 존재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되는 존재고요, 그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가요, 이 새벽마다 아니면 또 이제 가정에서 계속 말씀을 보실 텐데요, 그 기록된 말씀을요, 믿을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요, 그 말씀을 붙잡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다른 거 붙잡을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시고 그렇게 기록해 주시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면요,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뭐 하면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 다른 거 붙잡지 말고요, 하나님의 말씀, 예? 시건치 않으시는, 실언치 않으시는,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말씀이 능력이 있는 거고요, 말씀이 생명이 있는 거예요. 오늘도 그 말씀대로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여호수아, 뭐 모세도 마찬가지겠지만 여호수아도요, 가는 곳마다, 물론 아이성에선 실패했죠. 하나님 앞에 묻지 않아서. 여호수아가 가는 곳마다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를요, 이 세 가지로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근데 참 재밌어요. 그 세 가지가 뭐냐면요, 첫 번째는요, 온전한 순종을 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가는 곳마다 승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뭘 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고요? 온전한 순종을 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두 번째는요, 여호수아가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그 온전한 순종이 반복된 순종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해야 돼요. 맞죠? 순종해야 된다는 거 알아요. 근데요, 이 순종 한 번만으로 끝나면 안 되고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반복된 순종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번에 순종했으니까 다음에는 좀 하나님 좀 기다려달라고 할까?가 아니라 그 순종이요, 계속해서 반복된 순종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가 뭐냐면 온전한 순종에 반복된 순종을 덧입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의 삶 가운데요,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번 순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반복해서 순종하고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우심이 덧입혀져서 우리가요, 정말 이 세상에서의 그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변함없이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생명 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있다는 것, 그리고 영적 전쟁에서의 승리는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는 것, 더 나아가서는 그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온전한 순종뿐만이 아니라 반복된 순종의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고 또 말씀만을 붙잡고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정말 주시는 그 승리를 누리는 귀한 하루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